네, 오늘은 8월 20일입니다. 오, 되게 오랜만이죠. 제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, 그리고 또 좀 힘이 안 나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었는데, 오늘 다시 찍어봅니다. 예, 대전에서 같이 교육받았던 친구들이 전화가 왔어요. 놀러 올 거라고, 9월 달에 선선해지면 놀러 오자고, 날짜 잡자고. 제가 같이 교육받으면서 우리 조였던 친구들인데 지난번에 한번 왔다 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한번 또, 그때는 이제 몇 명 못 모였으니까 요번엔 또, 시간 되는 친구들 또 그리고 어르신들 또 같이 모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고자, 좀 만나보자 그렇게 하면서 전화가 왔었고, 얘가 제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요. 이거 시험 안 본다고 막 난리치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이 왜 그냐고 막 그러면서 그래서 싫다고 이러면서 <laughs> 한참 통화했어요. 이 꽃은 백일홍이죠. 100일 동안 핀다고 그래서 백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대요. 굉장히 예뻐요, 생각보다. 이제 이거 가을 소나타라는 씨앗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놨는데 저는 뭐 코스모스 이런 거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런 거 아니고요. 이게 생긴 게 이게 코스모스 처음에 날 땐 그런 줄 알았는데 코스모스가 아니네요. 이제 얘는 약간 금계국하고 비슷하기도 하죠. 근데 얘네들은 이제 확실히 백일홍 같고요. 예쁘게 폈어요. 색깔도 되게 예뻐요. 막 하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막 그래요. 너무 예쁘게 피었는데, 오래전에 피었는데 더 많이 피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멀리서 보면 너무 예쁘죠? 네, 이렇게 피어 있고 제가 오늘은 그 장미를 보여드릴게요. 이제 장미가 지난번에 본식을 해놓은 얘네들이 장미 어부예요. 이제 국화가 많이 컸죠. 네, 많이 컸습니다. 이게 모감주나무예요. 이 삽목했던 건데 씨앗으로 난 것도 있고, 삽목한 건데, 네, 많이 컸죠. 네, 얘네는 국화이고요.
네, 해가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이 장미허브예요. 예, 개발선인장하고 같이, 원래는 개발선인장이 먼저였었는데, 그 좀 남은 땅에다가 얘를 좀 꼽아놨더니 이렇게 <laughs> 장미허브가 멋지게 자랐습니다. 칭찬을 해줘야 될지. 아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장미를 삽목이 아니지, 얘네들은 심은 거죠. 본식을 한 거고요. 얘가 뭐더라? 보라색 장미. 아, 생각이 안 나, 갑자기. 아, 다른 거 먼저. 예, 얘네들은 원래 이제 기존에 있었던 애들이고요. 제가 좀 오늘은 커트를 좀 해줬어요. 많이 핀 애들. 얘도 지금 있었던 애인데 얘네는 꽃봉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물어봐도 잘 모르시더라고요. 아, 얘는 올리비아 로즈 오스틴. 얘 꽃봉이 많이 생겼어요. 얘네들은 저희 집에 와서 처음 꽃 피려고 하는 애들이에요. 약간 잎에 막 까만 거 막 올라와서 제가 좀 어제 약을 쳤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없어졌네요. 그래도 아직 남아있긴 하네. 예, 이제 며칠 있으면은 여기 이 꽃봉들이 다 활짝 필 것 같아요. 예, 이게 꽃봄의 꼬리라는 꽃입니다. 활짝 피었죠. 예뻐요. 예, 하찮게 여기는 하찮은 꽃들입니다. 얘네들. <laughs> 네, 꽃을 키우시는 분들은, 예, 얘네들 너무 잘 자라고 또 잘 피고 별 문제 없으니까 하찮아 합니다. 네, 예쁘죠? 그래, 이 하찮은 꽃들이 저는 좋습니다. <laughs> 아, 나 갑자기 이 장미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와가지고, 꽃을 피웠었는데, 네. 이제 꽃 핀 거 좀 잘라줬더니 시들시들해서 제가 바로 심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걔네들 이제 다 잘라주고, 얼마 되지 않았어요. 시간 얼마 안 흐른 것 같은데 얘네들 꽃봉 만들고 있어요. 곧 이제 꽃이 피겠죠. 네. 아, 생각 안 나. 네, 그렇습니다. 아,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. 뭐? 쟤네들.
얘네들이 뭐야? 얘네들 보이십니까? 얘네들? 네, 이제 저희 집에 오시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10월 말에서 11월 달엔 얘네들을 먹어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뭐 참다래 잘 열렸죠. 네. 아, 저쪽 안에도 엄청나게 많이 열렸어요. 이렇게. 얘네들은 조금 작고 저 위에로는 더 크네요. 아, 네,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익어가고 있으니까 또 겨울이 온다는 증거인 것 같아요. 곧 추워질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8월 20일이었습니다.